네, 오늘은 자유경제원 홈페이지에서 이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산업화와 민주화, 다음은 자유화다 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 편저자이신 현진권 자유경제원 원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, 산업화와 민주화, 다음은 자유화라는 제목으로 이 이목을 끄셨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것 같아요. 네. 대한민국의 GDP가 지금 세계 11위로 알고 있습니다. 규모에 비해서 상당한 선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아직 우리가 자유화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지.
일단 이 책의 내용을 좀 이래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는데요. 이 책에 10명의 일종의 짧은 에세이를 모은 책입니다. 제목을 좀 함축적으로 담았는데요. 산업화와 민주화 이 두 용어가 대한민국의 70년 채 안 되는 이 자유시장경제의 역사를 두 마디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화 1987년 체제를 통해서 지금 한 30년 한 세대를 흘러왔습니다.
네.
근데 누구나 느끼는 일이겠지만은 민주화라는 것이 그 당시에는 권위주의 정부 하에서 많은 국민들의 어떤 지지를 받았던 하나의 슬로건이 되었지만은 지금은 민주화라는 것이 오히려 대한민국이 경제적 번영하는데 하나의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세대가 지난 일종의 그 철학을 다른 어떤 철학의 어떤 그 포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포대를 어떻게 얘기하면 되느냐. 그래서 저희들이 만들어낸 용어가 자유화입니다.
네.
그래서 산업화와 민주화는 대한민국의 자유시장 경제의 과거를 설명한 용어였다면은 자유화는 지금부터 앞으로 대한민국이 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철학이다, 이런 의미에서 이 제목이 쓰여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10분의 글도 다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문제가 이런 자유화라는 이 개념이 굉장히 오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.
네.
자유화라고 하면은 우선 자유라는 것이 어떤 경제적인 강자를 위한 것이고 뭔가 이 갑질하는 이런 대상들에 대해 힘을 주는 강자의 논리로 이렇게 오해되고 있는데 빨리 이런 사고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. 매년 이 각국의 경제 자유 지수를 통해서 선진국과 후진국들의 어떤 그 역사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결론은 명확하게 나타난 것입니다. 경제적 자유가 높은 나라가 그 나라의 경제적 번영을 한다는 것이 이제 진실입니다.
네.
자, 우리 한국에서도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어렵고 특히 올 내년 굉장히 힘들 겁니다. 특히나 내년에는 대선이라는 그 큰 정치 일정이 있기 때문에 경제 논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희들이 주장하고 있는 이 자유화라는 이 큰 이 물결, 큰 나가야 될 큰 어떤 방향에 반대되는 그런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어떤 경제적인 그 열매, 그것을 한순간에 잊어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.
퇴보의 길로 가겠네요.
그렇습니다. 대한민국이 경제 성장을 하는데 우리가 압축 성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선진국에서는 한 150년 이상 걸렸던 이 과정을 우리는 한 30년 동안에 이뤘기 때문에 압축 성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경제 퇴보는 이 압축 성장보다 오히려 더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. 한 5년 정도 우리가 자유화라는 이런 철학을 방치하고 지금처럼 나눠 먹자는 민주화라는 그런 슬로건에 우리의 의식이 함몰되게 되면은 한 5년 지나면은 대한민국이 완전히 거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만큼 이 시대에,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자유화라는 이 큰 하나의 철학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주된 우리의 이 사고, 기본적으로 국민들이 공유해야 되는 큰 철학으로 이렇게 승화시키는 게 필요한 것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 책에서 10분들이 모여가지고 나름대로 이런 이 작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.
네. 산업화와 민주화가 과거의 가치였다면 자유화라는 것은 즉 미래에 가장 중요시해야 될 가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